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유신쇼 먹쇼 먹방 미션. 네, 먹쇼 요정 케이에스님께서 또 어제 힘들 때 나타나셔가지고 오늘 목요일 또 금요일 연속으로 먹쇼를 신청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저희 단골집에서 제가 포장해 왔습니다. 음, 해물 뚝배기. 그릇은 뚝배기가 아쉽게 아니지만 해물 뚝배기 이 인분이 되겠고요. 어, 내일은 호미불 닭발, 부천 송내역에 있는 그 닭발집으로 유명하죠. 내일은 뼈 없는 닭발, 또 가능하면 맥, 맥, 맥걸리와 한잔 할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물 맛을. 어우, 이유, 유리리 유리리. Oh my God. 아우, 이건 밥부터 먹어야 돼. 아니, 근데 오늘 방송 직전에 배고파가지고 낮에 신김치라면 하나 끓여 먹었거든요. 낮에 오후에 약속이 두 건 있고 막 그랬었는데, 아무튼 음, 찰밥을, 아니, 밥을 먼저. 해물뚝배기의 핵심은 국물 아니겠습니까? 아, unbelievable. Oh my God. 음. 소리랑 화면 문제 없죠? 아, 그냥 밥과 국물로. 이 집 반찬이 이제 바뀌거든요, 매일. 이제 반찬도 삼 종을 줬는데 반찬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걸 먹어야 돼. 이게, 이게 뭐죠? 이 명태 그거죠. 이게 나 이름을 까먹어 버렸어. 이게 명태의 일부인 것 같은데, 일단 가게에서 준 겨자 소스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약간 담백하고 고니, 아 고니? 타짜의 고니? 초장에 한번 찍어보고. 음, 둘 다 둘 다 맞는 것 같은데 소스에. 아, 아, 바지락 좋아하고 오징어, 새우, 꽃게. 아, 매니저 윈터님 어서 오세요. 찰밥이라서. 아, 저 이사 올 때부터 있었던 집인데 진짜 오래됐어. 문 안 닫고. 내가 여기 이사 오고 문 안 닫은 집이 세 집이 있거든요. 하나가 쭈꾸미 삼겹살집하고, 그 다음에 순댓국집, 그 다음에 여기. 다른데 제가 단골로 갔던 뼈다구집도 문 닫고, 분식집도 문 닫고, 콩나물국밥집도 문 닫고. 순서광이 오늘도 시비를 거네. 응? 무슨 객기로 오늘 또 순상황이. 바지락. 아, 너무 아다 앙증맞아. 바지락이 너무 많. 요거는 홍합, 홍합 같은데. 홍합. 음. 고니라고 하셨는데 고니가 많이 들은. 음. 바지락.
예전에 월미도에서 먹을 때 짠돌이랑 먹돌이랑 복돌이랑 이제 월미도 마지막 팬모임 했었었는데, 그때 짠돌이와 복돌이가 거의 배틀을 했었죠. 바지락 배틀. 바지락을 누가 더 많이, 두 사람 앞에는 바지락 탑이 쌓여 있었고, 음, 결국 복돌이가, 아니 아니 먹돌이가 안타깝게 한 발의 차이로 승리를 차지했죠. 홍합, 홍합도 있고 바지락도 있고. 음. 음. 원래 해물뚝배기는 국물 맛이거든요. 해물이 들어가서 해물탕의 이제 작은 버전이 지금 후쿠시마 오염수 때문에 지금 앞으로 해물 못 먹는다고 지금 다들 불안해. 아이고야. 야, 없는 사람들 뭐 오마카세나 뭐나, 응? 돈 없어서 못 먹었잖아요. 이번에 먹고 죽자라는 분도 있고, 어차피 못 먹고 살았다라고 하신 분들도 있고. 이제 이게 순서의 문-, 시간의 문제지, 육고기들도 저, 그 오염되기가 거의 순식간이기 때문에 채소도 그렇고 해양 오염이 되면 그게 여파가 바로 토양 오염으로 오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치킨도 마찬가지고 피자도 마찬가지고 야채도 마찬가지고.
음, 홍합이 많이 들어갔네. 와우. 대왕 홍합. 홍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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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합. 음. 상남자 저 사람도 똑같구만. 오늘, 오늘 보내주는 게 낫겠죠? 이사 온 지가 몇 년 지났는데 수조를 물어봐? 음? 오늘따라 일부러 시비 걸려는. 자, 한 명 한 명 날려봅시다. 오늘 참을 때까지 내가 참을 딱 참을 때까지 참았다는 거는 다 애청자분들이 알고 계시니까 먹고 나서 작별 인사합시다. 기회를 그렇게 많이 줬는데도 응? 먹, 먹쇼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전혀 관계없는 질문 해놓고는. 음. 상남자님이랑 아까 누구였지? 순사왕님이랑 작별 준비하시고요. 음, 주변에 인사하십시오. 그래도 인사하고 사라질 기회는 주는 이 인간적인 유신쇼. 네, 멤버십 리리님 어서오세요. 저번에 충분히 경고를 드렸고, 그 강퇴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 채팅을 안 하거나 방송을 퇴장해도 다 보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계정에 다 보이기 때문에 정말 친절하게 저는 하지 말으면, 하지 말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음. 음. 새우하고 꽃게는 마지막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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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형 홍합이 오! 튈 뻔했어. 멤버십 셉돌님 어서오세요. 이제 저녁 드신다는. 음. 맛있게 드시고. 음. 음. 어우! 이 맛이야. 자, 이제 아, 아, 아. 이제 꽃괴. 음. 음. 안경에 튀어버렸어. 요 정도의 꽃게 사이즈는 그냥 국물용이죠, 사실상. 국물용 사이즈. 이 연인들 사이에서도 새우 까주는 사이라면 진짜로 이거 어, 정말 좋아하는 사이다. 음. 라스트. 새우 김밥 지새우고 풀림마다 맺힌 음. 음. 아. 음.
어. 아, 그리고 안티들이 제가 콜라 많이 먹는다고 뭐 술보다 더 안 좋다고 그러시는데 콜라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 콜라를 그렇게 많이, 한 박스 사면은 한 박스에 몇 개 안 들어있잖아요. 네 개. 한 스물네 개인가 들어있지 않나? 스물네 개인가 아무튼. 자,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유신쇼 먹쇼 먹방 먹쇼 요정 케이에스님이 신청하신 먹쇼였습니다. 에, 해물 뚝배기 이 인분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내일은 어, 호미 불닭발, 부천 송내역의 유명한 불닭발집인데요. 뼈, 뼈 없는 불닭발로 함께 하겠습니다. 먹쇼 끝!